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하나님께서 할례를 행하라고 그러거든요. 이 할례를 행하라고 하는 거는 그 유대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독특한 의식이다 이 말이죠. 근데 남자에게 있어서 할례를 행하는 건 뭘 상징하냐면은 남자의 성기를 거세하는 상징인 거예요. 생식 기능을 포기한다는 뜻이에요. 정결하게 만들고 깨끗하게 만드는 그런 의미일 수도 있지만 할례의 본질적인 의미는 이제 육체로서 생명이 태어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육체의 그 어떤 성기를 거세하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다시 이제 태어나는 아이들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상징하기 위해서 거세를 할 수 없으니까 할례라고 하는 그 의식을 통해 가지고 거세를 표현하는 거예요. 이제 나는 죽었다. 옛사람은 다 죽었다. 그리고 이 할례를 통해서 나는 새로운 하나님의 자녀로서 생명을 잉태하겠다라고 하는, 할례는 죽음과 새 생명으로의 탄생을 나타내는 굉장히 적극적인 행동이 할례라는 거예요. 자, 이게 신약으로 왔을 때에 똑같아요. 세례, 침례, 침례교에서는 침례, baptism이라고 말하고 세례라고 말하는 이 의식이 정확하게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로마서 육 장에 보면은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장사 지낸 바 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부활에 참여한다라고 하는 걸 세례, 침례 의식을 가지고 설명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할례가 아브라함이 백 년 동안 살아왔던 자기 방식의 삶이 죽고 다시 하나님께서 할례를 행하여 하나님의 생명의 방식대로 새롭게 이제 할례를 하고 이삭이 태어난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예수님 믿기 전에 나의 옛사람이 침례를 받을 때 물속에 들어갈 때 장사 지낸 바 되고 그리고 물에서 다시 올라올 때는 예수님의 부활에 합하여서 새 생명을 얻게 되는 게 세례와 침례의 표현이잖아요. 그러니까 구약에 말하는 이 할례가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죽고 예수님 안에서 부활하게 되는 굉장히 적극적인 어, 구약의 할례를 가장 잘 표현하는 게 침례다. 어, 그리고 그 침례, 세례와 침례에 어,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게 되는 것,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게 되는 것, 어, 이게 이제 그리스도와 연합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어, 구약에 이제 두 민족이 쭉 나뉘어집니다. 이스마엘에게서 시작되어지는 민족이 있고 이삭에게서 시작되어지는 민족이 있고 예수님은 이삭에게서 오게 되는 그게 이스라엘 민족들이에요.
음.
이스마엘은 그 주변 국가들이 돼요.
어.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이방인들이라고 얘기하죠.
어.
그래서 갈라디아서에 가면은 계속해서 이스마엘과 이삭, 하갈의 자손인 이스마엘과 사라의 자손인 이삭, 그래서 하나님이 택하신 약속의 자녀는 이삭의 자손이고 종의 자녀는 이스마엘의 자손이다. 이걸 비교를 하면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이스마엘의 종된 자녀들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삭의 자손으로, 약속의 자손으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자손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지게 되어서 구약적으로 이삭의 자손은 아니지만 우리가 영적인 이스라엘 자손이 되었다.
네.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은 유대인만을 위해서 오신 게 아니라 온 민족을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온 민족을 위해서. 네.
하경자매님이 로마서 구 장 칠 절 팔 절 한번 읽어주세요.
네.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해서 아브라함의 자손이 이스마엘도 있고 이삭도 있잖아요. 네. 그런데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이 둘 다 약속의 자녀가 아니라 이 둘 중에 이삭의 계보에 있는 사람이 약속의 자녀고 거기에 예수님이 나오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민족의 구원을 얻기 때문에 우리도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해서는 안 되고 우리도 약속의 자녀인 이삭의 자손의 계보에 우리가 들어가 있어야 되고 그 아까 말했듯이 그 이삭의 자녀로 우리가 인정받는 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삭의 자녀의 약속의 자녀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 의미를 로마서에서는 약속의 자녀 그리고 약속의 자녀가 아닌 사람으로 나뉘어서 이스마엘과 이삭을 구분하고 있죠. 자, 그리고 어, 아브라함이 받았던 이 할례가 세례와 침례와 어떻게 연관이 되는지 설명해 놓는 구절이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인데 우리 영원 형제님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예, 제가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골로새서에 보면은 구약의 할례가 신약에 와서 세례 침례가 되었고 구약의 할례가 내 이전의 삶을 다 죽었다고 표현을 하고 새롭게 내가 할례를 받음으로 새 생명으로 들어갔다고 하는 그 표현이 신약에 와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합해서 돌아가실 때 내가 물속에 같이 들어가서 내 지금 살아왔던 내 모든 아무개 아무개는 죽었고 그리스도와 합하여 물에서 올라올 때 나는 다시 부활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게 정확하게 일치하는 것. 그래서 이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행하는 이 명령을 우리는 읽으면서 우리는 신약을 아니까 이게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는 앞으로 장차 오실 예수님이 하실 할례보다 더 위대한 세례 침례를 여기에서 우리는 또 미리 그림자를 보게 되는 그러한 구절입니다. 그래서 칼빈 같은 경우는 이스마엘과 이삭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마엘 사건은 인간의 불신앙의 전형이고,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좌절되지 않는다, 이렇게 말했고, 루터는 할례를 단순한 율법적 행위가 아니라 신약에 와서 믿음으로 받는 의의 표징이다, 또 이런 말도 했습니다. 자, 이제 제가 좀 요약을 하겠습니다. 쉽지 않은 뭐 이야기들이 여기에 나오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약 성경을 구속사적으로 볼 것 같으면 아브라함을 통해서 예수님이 올 때까지 하나님이 어떻게 치밀하게 그 모든 그 후손들을 이스마엘 뭐 어느 누구가 나와도 약속의 자녀를 통해 예수님 오게 하는 거, 이게 구속사잖아요. 구원의 역사. 그러면 마귀는 절대로 못 오게 해야 되는 역사잖아요. 그래서 유명한 달라스 윌라드라고 하는 철학자 분이 계셔요. 돌아가셨는데 달라스 윌라, 윌라드가 어, 하나님의 모략이라고 하는 책을 씁니다. 어, 그 책에서 보면 하나님이 그 예수님이 오게 하는 그 모든 그 구원의 역사, 마귀는 그걸 딱 보고 못 오게 하는 역사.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지혜는 마귀가 예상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계속 계속 못하는 방식으로 딱 이스마엘이 태어나니까 마귀는 어 이스마엘을 통해 가지고 예수가 오겠구나 해서 이스마엘을 광야로 쫓아서 죽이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이삭을 통해서 딱 또 변칙 봤을 때 마귀가 생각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음.
그 다음부터 재밌는 게 보면은 항상 장자를 통해 첫째 아들을 통해서 유전이 되어야 되는데 그 계보가 이어져야 되는데 항상 둘째 아들, 다윗에 가면 막내 아들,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게 하는 것을 마귀가 눈치채지 못하는 방식으로 구속사를 이끌어가고, 그것을 뒤늦게 알았던 마귀는 계속 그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아니면은 야곱을 죽이려고 하고 계속 죽이려고 하지만 끝끝내 파도가 있어도 고래를 삼키지 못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 구원의 역사를 철저히 보호하셔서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걸 이루어내시는 역사, 이게 구약을 구속사적으로 보는 굉장히 재밌는 또, 어, 또 관점이에요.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